자양면 체육회가 주관하고 K워터 포항권 지사가 후원하는 2025년도 자양면 경로잔치 및 주민화합 한마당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을을 위해서 늘 진짜 세세한 것까지 신경을 써주시고 봉사하고 희생하시는 이장님들입니다. 이장님들을 위해서 박수 부탁합니다.
주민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화창한 날 우리 체육회가 주최하는 경로잔치 및 주민화합잔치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이장으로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오늘 오후 3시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즐겁게 노시다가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양을 대표해서 늘 숨은 자리에서 봉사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경례!
참 좋은 계절입니다. 회원분들 그리고 자양 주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올해에도 늘 웃음이 떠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발전하는 영천을 위해 주야로 노력하시는 최기문 영천시장님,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라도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을 모두 내려놓으시고 마음껏 즐기십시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자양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을사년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부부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이 지혜와 품격이 빛나는 오늘 자양면민 경로효잔치와 주민화합 한마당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체육회에서 마을 어르신들을 모시고 정겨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덕분에 자양면에 좋은 기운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어르신들께 감사와 공경의 마음을 전하고 모든 세대가 함께 웃고 어우러지는 따뜻한 만남의 자리입니다. 오늘 하루 근심 걱정 잊으시고 정성껏 차려진 음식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 면민들을 더욱 열심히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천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시기를 지극정성으로 부처님 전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사시면은 자손들한테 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 건강하시게 150살만 사십시오. 됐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자양면 노인 분회장 맡고 있는 김충기입니다. 우리 자양면 500여 명의 회원이 우리 경로당 당원 동지들입니다.
오늘 음식도 많고 날씨도 좋고 꽃피고 잎필 때 제일 좋은 철입니다. 마음껏 노시고 마음껏 뛰고 경품 1등 하시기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윤성호 도의원입니다. 옆에 우리 완산동에 도의원을 하고 있는 이춘우 도의원입니다. 경기한 우리 지역구 시의원이시고 이갑균 시의원 이렇게 해서 어르신께 큰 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까 몸매 해라.
너무 아름답고 해서 이 오고 가면서 이 장소가 이 영천댐 자양댐 위에 있는 이 장소가 물 위에 둥둥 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우리 어르신들 모든 근심 걱정 다 잊으시고 오늘 즐겁게 하루 보내시고.
오늘 이런 자리 마련하신 우리 손태식 회장, 체육회 회장님을 비롯한 체육회 임원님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건강하셔야 됩니다. 날마다 많이 웃으시고 기분 나쁘더라도 웃고 짜증 나더라도 웃고 신경질 나더라도 웃고 그러실 거죠? 저희들 시의원, 도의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은 자리에서 우리 자양면 우리 경로 효잔치 주민 화합잔치를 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개최를 진심으로 더 열심히 잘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한 9번째 오면은 할 얘기가 없습니다. 제가 9번째입니다. 내려가다가 주유소 기름쟁이 아들입니다. 이갑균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자양면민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 자양면을 성장과 발전을 지금까지 잘 해오신 이게 오늘 참석하신 우리 자양면민들 아닙니까? 어르신 여러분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두 분 같이 주민을 향해서 경례. 고맙습니다. 오래오래 우리
저는 자양면체육회장 손태식입니다. 오늘 저희들 체육회원들이 정성으로 마련한 잔치 자리입니다. 마음껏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자, 그러면 다시 시작. 청정자양! 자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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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 공사를 마무리해야 되겠지요. 아시는 분인데요. 하는 거는 잘 해놓으려고
손 들어주세요. 정재호 고문님. 자, 조금은 지루했겠지만은 이로써 대충의 여정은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조금 드시던 건 정리한 시간 1분 드립니다.